야, 이년아, 내가 누군지 몰라? 감히 나한테 돈을 내라고 해? 내가 언제 여기서 돈 낸 적 있어? 눈 안 깔아?
그만해. 괜찮아요? 매니저님, 많이 다쳤어요?
마침 잘 왔네. 이년이 내 친구들 앞에서 나보고 계산하라잖아. 눈치도 없이. 근데 괜찮아. 내가 이미 손 봐줬어.
네가 뭔데 내 직원한테 손을 대?
둘이 무슨 사이야?
우리 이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내 가게에서 공짜로 처먹고 놀다가 직원까지 때려? 네가 깡패야?
야, 돈 좀 번다고 아주 꼴 같지도 않네. 우리 아빠한테 전화할 거야.
그래, 전화해. 네 아버지가 나한테 빌린 돈 1억 아직 한 푼도 안 갚았거든? 잘 됐네, 오시라 그래. 1억이랑 오늘 일이랑 싹 다 정리하게.
뭐?
이 여자가 몇 대 때렸어요?
5대요.
한 대에 50만 원씩. 그리고 올해 우리 가게에서 총 287만 원 먹고 마셨고 고객 주문용 와인 128만 원어치 가져갔고 내 직원 때린 것 250만 원, 총 665만 원. 오늘 한 푼도 빼지 말고 다 내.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봐줘.
어따 대고 여보야. 난 사장이야. 계산하고 꺼줘.
실례합니다. 주방 마감이라 계산 먼저 해주시겠어요?
아, 그래요. 얼마예요?
총 89만 9천 원입니다.
여기가 무슨 5성급 호텔도 아니고 너무 비싸잖아요.
뭔 일이야? 술도 주문하셨고 요리도 다 나갔고 먹고 마시고 다 하셨으면서 이제 와서 비싸다고 하면 혹시 먹튀하시려는 거?
순간 분위기는 싸해지고
자, 카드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천천히 드시고 가세요.
배점장과 향숙 둘의 눈치가 이상한데 30분 전.
오늘 맞선남 김씨는 좀 이따가 도착한다니까? 오빠 식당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요리로 쫙 깔아놔. 늘 하던 대로.
향수가 걱정 마라. 우리가 하루 이틀 손발 맞춰온 사이도 아니고 이 호텔 운영자금 빼내는 대로 네 몫은 바로 싸줄게.
다 드셨죠? 다 먹었으면 빨리 가요. 나 급한 일 있어요.
향숙 씨. 아, 죄송해요. 저희 오늘 선 봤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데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돌려 말하지 않을게요. 얼굴은 그럭저럭 봐줄만 해요. 하지만 몸매도 별로고 직업도 별로고 특히 그 타고 온 똥차 생각하면 그건 정말 안 되겠어요.
제 차가 뭔 차인지 알아요?
낡은 구렌저 그것도 렌트잖아요.
그럼 저랑은 안 되겠다는 뜻인 거죠.
아저씨, 눈치 좀 챙겨요.
그럼 우리 다시 만날 일은?
없다고요. 솔직히 말해서 아저씨 모습 보고 제 모습 좀 보세요. 저랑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알았어요. 그렇다면 아까 보셨겠지만 식사비가 거의 90만 원 나왔거든요. 45만 원만 송금해 주세요. 영화는 제가 쏜 걸로 할게요. 그리고 그 귀걸이하고 목걸이 값도 같이 보내주세요.
아니, 뭐 잘못 드셨어요? 더치페이를 하자고요? 그리고 본인이 선물해놓고 돈을 달라고요? 남자가 어떻게 이렇게 찌질할 수 있어요?
찌질하다고요? 향숙 씨가 말했잖아요. 우리 다시 만날 일 없다고. 그럼 남인데 왜 내가 오늘 처음 본 남한테 그런 돈을 써야 해요?
아, 알았어요. 송금해주면 되지 뭘 이렇게 징징대요?
여기 계좌번호요.
핸드폰 배터리 나갔는데요? 뭘 그렇게 봐요? 내가 송금하고 싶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살다 살다 맞선 자리에서 돈 내놓으라는 남자는 처음이네. 아우 짜증나.
향숙 씨, 우리 오늘 처음 만났어요. 만나자마자 백화점 가자더니 귀걸이 사달라 목걸이 사달라. 영화관 티켓은 골드클래스로 끊어라. 밥은 호텔에서 먹어야 한다. 그래요. 거기까지 좋다 이거예요. 그리고 둘이서는 다 먹지도 못할 음식들을 90만 원 가까이 시킨 것도 다 이해했어요. 그런데 사람을 그렇게 바보 취급하면 안 되죠.
회장님, 여기 계셨네요.
양비서, 여길 어떻게?
아, 급하게 보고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그나저나 우리 호텔 식당에서 못 보던 관리자가 있던데 누군가?
배점장님이요? 한 달 전에 입사했습니다.
지금 당장 인사팀에 연락해서 배점장은 내일부터 출근하지 말라고 하세요.
네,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오빠, 이 식사비 지금 송금할까요?
향숙 씨, 우리가 친구라면 오늘 쓴 거 한 푼도 아깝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친구가 아니잖아요. 돈은 됐어요. 하지만 충고 한마디는 하고 싶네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세상 물정도 알 만큼 아는데 이번 맞선으로 향숙 씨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요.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사람은 외모, 자동차 그런 걸로 판단하면 안 돼요. 조심히 가세요.
생일 파티에 참석한 남편의 여사친.
김마리 생일 축하해요.
왜 이래요? 저 방금 머리 했어요.
오빠, 난 분위기 좀 띄워보려고 그런 건데 화났나 봐.
그만해. 손님들도 있는데.
케이크를 발라버리는 시어머니.
분위기 좀 띄워보려고 그런 건데 화났니? 라희야, 여기는 내 예비 며느리다. 언니라고 불러.
하지만 라희는 사정이 있어 마린의 집에 며칠 묵게 되고.
저도 영웅시대예요. 어머, 나든데.
오빠, 내 캐리어에서 속옷 좀 갖다 줄래요?
어, 알았어.
아, 내가 할게. 자.
나는 오빠한테 부탁한 건데 외국에서는 원래 다 이렇게 해. 아, 외국 한 번도 안 가봤나?
꼴값 떨고 자빠졌네. 여긴 한국이야. 털 뽑힌 닭처럼 서 있지 말고 빨리 쳐입어.
외출을 하려는데
여기서 뭐해?
함께 지낸 시간으로 따지면 나랑 오빠가 더 오래됐어. 조수석도 못 앉아?
적당히 좀 하지.
오빠가 걸어오는 걸 확인하는데 갑자기 헐리우드 액션을 선보이는 도라이, 이름값 하네요.
김마리, 얜 그냥 여동생인데 왜 때리기까지 해?
혼자 쇼한 거야. 나 안 때렸어?
언니가 화가 풀릴 때까지 더 때려도 돼요. 오빠한테 소리 지르지 마세요.
더 때려도 된다며. 이제 좌우대칭이 딱 맞네. 마리아 타라.
어머니 나이스. 아내가 화장을 하고 있는데
자기야, 냄새 좋다.
오빠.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내 옷을 입고 있어?
어, 오해하지 마.
오빠 잘못 없어요. 제 옷에 음료를 쏟아서 잠깐 언니 옷 좀 빌려 입은 거예요.
가지가지하네. 염치도 없고 싸가지도 없고 남의 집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만해. 옷 좀 빌려주면 어때서 그래. 애랑 맨날 싸우기나 하고 창피하게.
창피?
오빠 참아요. 나 때문에 언니랑 싸우는 거 원치 않아.
도라희, 이름값 하냐? 야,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다신 얼씬도 하지 마라. 마리아, 전현이 입었던 옷은 더러우니까 버려라. 내가 새로 사줄게. 네, 어머니. 가자.
오빠, 내가 있잖아.
뭐라는 거야? 꺼져. 엄마, 유미 데리고 왔어요.
어서 와라. 멀리서 오느라 고생했겠다. 자, 얼른 앉아라.
너네 엄마 대기업 사장이라며? 이게 뭐야? 완전 시골 할매잖아?
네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이것저것 준비해봤는데 앉아서 먹어봐라.
유미야, 가서 앉자.
뭐 하는 거야? 의자도 안 빼고 매너는 회사에 두고 왔냐?
아들 여친의 싸가지는 기대 이상이고 엄마는 일단 두고 보기로 하는데.
유미야, 집은 어디니?
목말라 죽겠네. 물 좀 줘요.
내 앞에서도 저 정도면 내가 갖다 줄게. 유미야, 여기.
이게 뭐야? 정수기물이에요? 난 프랑스 물 아니면 못 마셔요.
유미야, 그런 비싼 물은 우리 집에 없어.
없으면 사러 가면 되잖아. 머리가 안 돌아가?
아들이 물을 사오고 다시 식사를 하려는데
내가 처음으로 남자친구 집에 인사드리러 왔는데 음식이 이게 다예요? 돈 없으면 애초에 부르지나 말지.
알았다. 오늘은 그냥 먹고 다음엔 네가 좋아하는 걸로 제대로 준비하마.
잠시 후
다들 먹었니?
잘 먹었어요, 엄마.
아우, 평소에는 식탁에 한우나 랍스터 없으면 안 먹는데 괜히 젓가락 들었다가 입맛만 배렸네.
싸가지는 절정에 달하고
민수야, 유미랑 소파에 가서 TV 보고 있어라. 이 음식들 냉장고에 넣고 과일 꺼내 올게.
냉장고에 넣는다고요? 더럽게? 이건 개도 안 먹어요.
이봐 아가씨, 내가 우리 아들 생각해서 참고 있었는데 어디까지 선을 넘을 거야?
이 시골 촌뜨기 할매가 뭐라는 거야?
유미, 우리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나가는 게 좋겠다.
말 아직 안 끝났거든? 이 촌뜨기가 남은 음식을 다시 먹는다잖아.
말끝마다 촌뜨기 촌뜨기 하는데 어른에 대한 예의도 없고 네 부모한테 그렇게 배웠니? 우린 음식 함부로 버리지 않는다. 다들 그렇게 살아. 그리고 어디서 배은망덕한 게 시골 사람이라고 깔봐? 너처럼 건방지고 뻔뻔한 인간과 비교도 안 되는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들이야. 너 같은 걸 데려온 거 보니 우리 아들이 눈이 삐었나 보다.
이 할매가 미쳤나?
좋은 말로 할 때 알아서 나가. 끌어내기 전에.
강민수, 나한테 사귀어달라고 하는 남자들은 줄을 섰어. 내가 너랑 사귀어준 것만으로도 당신 조상님들이 기뻐할걸? 선택해. 나야? 아니면 촌뜨기 엄마야?
뭘 선택해? 개그 하냐? 네가 이렇게 돈만 밝히고 무례한 여자인 줄 몰랐어. 당장 꺼져.
강민수, 잘 생각해. 나 도시 사람이야.
어쩌라고.
못 알아들었어? 당장 꺼져.
여보, 왔어요? 누구세요?
아, 당신이 그 유명한 미화 씨군요?
아니야, 미화는 전 여친이고 여기는 집사람 수정이야.
아, 그렇구나. 저는 우진 오빠 소꿉친구 최지영이라고 해요.
지영이 왔니?
어머니!
이게 얼마만이냐? 이리 와 앉아라.
시어머니는 지영을 반갑게 맞이하고 지영은 예의가 없는데
어머니, 이렇게 오랜만에 뵙는데도 여전히 젊고 아름다우세요.
아유, 너는 더 예뻐졌구나.
미화 언니, 저 물이라도 한 잔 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수정이에요. 이수정.
지영아, 과일 먹어라.
오빠, 나 방금 네일 받아서 못 가겠어. 대신 까줄래요?
어, 까줄게. 엄마, 지영이는 꾸미는 걸 좋아해요.
우진 오빠가 저한테 너무 잘해줘서 진짜 시집가고 싶어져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 며느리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영아, 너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해야지.
어머니, 전 아직 우진 오빠 같은 남자를 못 만나서요. 오빠처럼 잘생기고 돈도 잘 벌고 여자한테 잘하는 남자가 없어요.
지영아, 과일 다 깠어.
이 오빠가 이렇게 자상하다니까.
여기요, 손님. 녹차.
오빠, 저 언니랑 어떻게 만난 거예요? 너무 촌스럽잖아요. 오빠랑 전혀 안 어울려요.
그래도 결혼 전엔 봐줄만 했는데 맨날 집에서 살림만 하더니 펑퍼짐한 아줌마 됐지 뭐. 이젠 꾸미지도 않아. 더 큰 문제는 꾸며도 티가 안 나.
아니, 예쁘게 꾸미는 게 뭐가 대수냐? 며느리는 착하고 살림 야무지게 하는 사람이 최고인 거다. 수정이는 네가 감기만 걸려도 양약 안 먹이고 배숙 다려 먹이고 네 어깨 뭉친 것도 맨날 부항 떠주면서 지극 정성이잖니.
어머님, 우진 오빠한테 화내지 마세요. 오빠는 그저 어릴 때부터 저를 챙겨주는 게 습관이 된 거예요.
예, 지영아, 니네 엄마 아빠 얼굴 봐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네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싸가지가 없더니 나이를 처먹어도 여전하구나. 넌 손님일 뿐이고 여기 주인은 우리 며느리다. 우리 며느리한테 예의를 지켜.
엄마, 얘 오늘 손님으로 온 건데 뭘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넌 닥쳐. 이놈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네가 깨끗하지 못하니까 똥파리들이 꼬이는 거 아냐? 수정이가 너랑 결혼하기 전에는 얼마나 잘나고 예뻤는데 지영이랑 비교도 안 된다. 지금은 너 때문에 그 좋은 직장도 그만두고 집에서 애 보고 살림하는 거잖아. 이놈이 복에 겨운 줄도 모르고 어디서 딴 여자한테 눈이나 돌리고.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나가.